멀리 가고 싶은 삶의 지혜입니다. 멀리 가고 싶은 삶의 지혜. 여러분, 지난 수련회 때 보았던 이 오베라는 남자 영화를 기억하시나요? 어, 제가 정말 감동 깊게 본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는 고집불통이고 괴팍하고 불만과 잔소리가 끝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웃이 인사를 해도 인사도 안 받을 정도로 온 동네에 소문난 프로 불친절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사람의 일생을 보면 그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철도회사에서 근무하시던 아버지는 오베가 받은 성적을 보고 너무 기뻐합니다. 그래서 다른 동료들에게 자랑하려고 뛰어가다가 어이없이 그 기차에 치여서 죽었습니다. 엄마는 어릴 적 일찍이 돌아가셨고요. 그런데 그 뒤 아무 잘못도 없는데 국가에서 각종 트집을 잡아가지고 자신의 유일한 재산인 집을 또 철거하려고 합니다. 오베는 어떻게든 끝까지 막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막지 못하고 자신의 집이 불타버립니다. 그때도 원래 옆집에서 불이 처음 났거든요. 그 옆집에 불 나가지고 그 옆집 사람 구하다가 자기 집이 그냥 같이 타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집은 구하지 못한 겁니다. 그 뒤 그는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기차에서 잠을 자는데, 기차에서 자다가 갑자기 눈을 떴는데 우연치 않게 아름다운 여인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여인과 결혼해서 이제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결혼하고 나서 이제 좀 편안해지려나 했더니 이제 아내가 임신을 하게 돼가지고 어 아내랑 아주 그 스페인 여행을 이제 떠나요. 스페인 여행을 떠났는데 또 그 스페인 여행에서 관광버스 기사가 음주를 하는 바람에 그 관광버스가 뒤집어져 가지고 어 또 하필 본인이 화장실 간 그 타이밍에 관광버스가 뒤집어져 가지고 그 아내를 지키지 못하고 아내는 어 임신한 아내는 아이를 잃고 하반신 마비가 되어버립니다. 세상은 그런 아내가 이제 원래 교사 공부를 하고 있었던 자매거든요. 그래서 교사가 됐는데, 교사가 됐는데 학교에서 또 일하는 거를 잘 허락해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반신 마비여가지고 좀 불편하니까 안, 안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이제 많이 흘러가지고 어, 그 아내는 암으로 죽었고 그는 이제 사십 년 넘게 일한 직장에서 갑자기 정리해고를 당하게 됩니다. 짜증이 많이 났겠죠. 오베는 평생 성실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했고 그런 삶을 살았는데 자기 삶에 나중에 돌아보니까 남는 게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차라리 자신이 아무런 수고도 안 했는데 갑자기 자다가 눈 떴는데 어, 보았던 그 여인과 자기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었지 않았는 그 상태였는데 그런 여인과 결혼해가지고 이제 살았던 게, 그 아내를 만났던 게 자기한테는 가장 큰 보람이었어요, 삶에서.
그렇다 보니까 그에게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다 불합리해 보이고 또 부조리해 보였던 겁니다. 그러니 전도서에 나온 말처럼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게 헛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허무함을 느낀 그가 선택한 마지막 방법은 뭐였냐면 자살이었습니다. 문제는 자기가 죽으려 할 때마다 우연히 그 이웃들이 개입해가지고 쉽게 죽을 수도 없다는 겁니다. 특히 옆집에 이사 온 이란 출신 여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웃들 삶에 그냥 오베가 개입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그 여자가 그냥 우연찮게 막 자기 집에 들어오고 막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 그는 이웃들과 더불어 가는 삶, 더불어 사는 삶이 얼마나 따뜻한 것인지 그런 거를 이제 깨닫게 됩니다. 결국엔 그렇게 깨닫게 되는데, 그래서 원래는 가족 한 명 남지 않은 외로운 오베였지만 그의 장례식에는, 이게 마지막에 이제 그 장례식이 나오는데, 그 장례식에는 수많은 이웃들이 함께하는 그런 따뜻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잘 보면 이런 부조리한 모습이 판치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웃들과 더불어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볼 전도서는 이런 차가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더불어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를 깨닫게 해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자로 살게 하십니다. 일 절입니다. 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또 세상에서 벌어지는 온갖 억압을 보았다. 억눌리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려도 그들을 위로하는 사람이 없다. 억누르는 사람들은 폭력을 휘두르는데 억눌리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이 없다. 예. 전도자는 세상을 돌아보니까 힘없는 사람들이 억압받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힘을 가진 사람들이 약자들에게 폭력을 휘두르며 학대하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약자들이 어떤 잘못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억울하게 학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전도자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그들이 그 약자들이 학대받고 있는 그게 그 자체가 아닙니다. 여기서 일 절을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이 있죠. 위로하는 사람이 없답니다. 위로하는 사람이 없다. 그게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이 학대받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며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이런 학대받는 사람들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웠던지 전도자는 그 밑에 보시면은 차라리 그들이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복됐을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그 학대와 폭력을 많이 심하게 당했으면 차라리 그들이 안 태어났으면 더 복됐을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이렇게 각박해진 것일까요? 성경은 그 모든 원인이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부족하지 않게 넉넉한 공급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무한하시고 풍성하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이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가 분리되면서 인간은 궁핍에 시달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인간은 이 땅의 유한한 자원을 더 많이 갖기 위해 서로 경쟁하며 다투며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유한한 자원과 우리가 더 그 자원이 유한하니까 그것을 더 가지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인간 세계에는 이제 여러 가지 고통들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인간의 고통을 가장 많이 받는 존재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힘이 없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입니다. 소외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게을러서 혹은 머리가 나빠서 세상에서 소외된 게 아닙니다. 단지 죄로 인해 왜곡된 세상 시스템이 그들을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인간의 욕망이 계속되는 한 이런 소외받는 사람들, 이런 약자들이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 땅에 우리가 살아있는 한 빈부격차는 절대 줄어들지 않을 거예요. 절대 해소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만 할까요? 물론 우리는 이런 죄로 인해 왜곡된 세상 시스템을 바꾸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정치나 이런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바꿀 수 있겠죠. 그런 노력을 해야 되지만 인간의 욕망이 근본적으로 제거되지 않는 한 이런 노력은 결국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